여러분 안녕하세요. 말씀 묵상입니다. 우리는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이 절의 말씀을 진지한 질문자인 남방 여왕이라는 제목으로 읽고 묵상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아멘. 우리가 바로 앞선 시간에서는 솔로몬을 찾아간 이 남방 여왕은 이방인이었고 또 이미 종교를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을 보았습니다. 자, 그 사실은 우리로 하여금 거짓된 진리에서 떠나 참된 진리를 찾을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준다고 묵상했습니다. 또 이 여왕은 많은 경비가 소요되는 여행을 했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마음 외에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으신다는 내용, 복음은 값없이 주어진다는 내용을 함께 읽고 묵상했습니다. 또 이 여왕은 아무런 초청도 받지 못했고 솔로몬에 대해서 들은 것은 명성에 대한 소문밖에 없었죠. 하지만 우리에게는 성경이라는 하나님의 말씀, 이 초청장이 들려져 있고 또 복음이 우리 손에 들려져 있습니다. 솔로몬은 인간으로서의 지혜자였지만 우리 주 예수님은 우리의 지혜와 의와 거룩함과 구속이 되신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내용을 우리가 읽고 묵상을 했었습니다. 자, 오늘은 두 번째 요점을 함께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요점으로 아, 이제 우리는 그녀가 그 질문을 어떻게 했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녀는 이 질문을 개인적으로 했습니다. 이 점을 잘 살펴보십시오. 그녀는 사절단을 파송하여 그 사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개인적으로 자신이 직접 솔로몬을 만나는 여정을 출발하였습니다. 이전에 웰링턴 공은 성경을 매도하는 장교 하나를 꾸짖은 적이 있었습니다. 웰링턴이 그 장교에게 한 번이라도 성경을 읽어본 적이 있느냐고 묻자 그 장교는 한 번도 읽은 적이 없다고 솔직히 고백했습니다. 그러자 웰링턴은 자기가 이해하지 못한 것에 대해 비난하는 것이 얼마나 천박한 짓인지 모르냐고 책망했습니다.
기독교를 반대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종교에 대해 한 번도 연구해 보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들은 한 번도 구주의 인성에 대해서나 그분이 얼마나 은혜로운 사역을 감당하셨는지에 대해서 이해하며 생각한 적이 없다고 말입니다. 이후에라도 누가 감히 그분을 대적하는 말이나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까? 와츠가 다음과 같이 말했을 때 그것은 옳은 말입니다. 모든 나라들이 그분의 가치를 안다면 틀림없이 온 세상이 그분을 또한 사랑하게 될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인품과 직무와 사역을 알고 이해하는 것이야말로 그분을 진지하게 믿고 사랑하게 되는 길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로운 신비가 무엇인지를 그리스도에게 직접 정직하게 묻지 않는다면, 다시 말해서 그분께서 가르쳐 주지 않고 그분께서 격려의 은혜로운 미소를 지어주지 않으신다면 어느 누구도 결코 그 비밀을 알 수 없으리라 저는 생각합니다. 어린아이처럼 되어 회심하고자 하는 자는 누구나 자신이 정말 어린아이가 되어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야만 합니다. 그래서 그가 다른 어린아이들이 받는 그대로의 대우를 받을 때 그때 그는 주님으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라고 하는 말씀을 듣게 될 것입니다. 주 예수님을 정직하게 찾고 개인적으로 진지한 기도와 겸손한 간청으로 그분에게 가까이 나아가는 자가 평화와 유익을 얻게 될 것입니다. 자, 다음으로 이 여왕은 무엇보다 먼저 솔로몬에게 갔습니다. 그녀가 갔습니다. 그녀는 솔로몬에게 갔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배우는 길은 그분에게 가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선택의 교리에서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그 걸림돌 앞에서 넘어지고 맙니다. 또 어떤 자들은 무엇보다 먼저 섭리와 자유의지가 조화되는 곳에서 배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다가 그 조화를 보지 못하게 되면 그들은 혐오를 느끼며 믿음에서 벗어납니다. 또 다른 사람들은 모세 오경의 난제들을 풀려고 하거나 성경 지리의 문제들을 해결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만약 그들이 현명하다면 그들은 직접 주님 자신에게로 나아가고자 할 것입니다.
그녀는 오직 솔로몬을 찾았습니다. 솔로몬 자신의 입으로부터 다른 사람을 통하지 않고 직접 솔로몬으로부터 그녀는 자신의 꼬인 문제들이 해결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지혜를 이해하고자 했습니다. 불쌍한 영혼들이여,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에게 나아가십시오. 최고의 경주자가 되기 위해서는 곧장 나가야 합니다. 여러분을 당황하게 하는 문제들이 있고 여러분이 감당하기에는 너무나 심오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래도 여러분은 저기 십자가 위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에게 나아가십시오. 그분이 행하신 크신 속죄의 신비를 생각하고 그 신비를 믿으면서 나아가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능력 있는 우리 솔로몬 왕의 지혜를 이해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그 모든 가르침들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성령님께서 그분의 성품을 파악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자, 그녀가 솔로몬을 만나 뵈었을 때 그가 어떻게 했는지를 살펴보십시오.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열왕기상 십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주님을 아는 길입니다. 주님에게 여러분의 마음 속에 있는 모든 것을 말하십시오. 여러분의 의심, 여러분의 두려움, 여러분의 완악함과 고집 등을 말하고 모든 것을 고백하십시오. 그런 사람이야말로 이제 그리스도를 알 만한 사람이며 자신을 알기 시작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자신의 타락과 부패와 죄성과 궁핍함과 무능력을 충분히 고백하는 사람은 즉시 평화롭고 은혜로운 대답을 얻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야비하다고 해서, 다시 말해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너무 비열하다고 해서 결코 주저하지 마십시오. 현재 여러분의 마음 상태 그대로 나아가서 예수님께 모든 것을 말씀드리십시오. 여러분이 볼 때 자신이 마치 혈루증을 앓는 여인과 같습니까? 그런 여러분에게 간청합니다. 그분에게 나아가 모든 것을 사실대로 말하십시오. 그러면 그분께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라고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왜 여러분은 양심을 속이면서 무언가를 숨기려고 합니까?
그분은 여러분의 마음속 저 구석에 있는 것도 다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마음 깊숙한 곳에 있는 것, 어두운 곳에 있는 것들도 모두 그분의 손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분에게 말해야 하고 그분은 모르는 것이 없으신데 도대체 여러분이 주저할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장막을 걷어내십시오. 그때 여러분은 긍휼하심을 입게 될 것입니다. 자, 더욱이 그녀는 솔로몬에게 어려운 질문을 하였습니다. 저는 그녀가 한 질문이 어떤 것인지 알지도 못하며 또 그런 개별적인 것들에 별 관심도 없습니다. 유대 랍비들은 그녀가 질문했을 법한 아주 어리석은 질문들을 몇 가지 궁리해냈으며 그녀가 매우 어려운 질문들을 했을 것이라고 추정합니다. 그러나 제가 알기로 여러분이 우리의 솔로몬이신 그리스도에게 나아가 나의 주님이시여 어떻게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겠나이까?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행한 대로 갚기는 하셨으나 그들을 용서하실 수 있나이까? 라고 하는 질문을 한다 해도 이것은 여러분에게만 어려운 문제일 뿐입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자신의 상처 입은 손과 발을 가리키시면서 자신이 행한 큰 속죄에 대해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대속을 통해 하나님의 공의가 얼마나 끔찍한 것인지, 그분의 사랑은 또 얼마나 무궁한지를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그때서야 여러분은 악한 피조물이 어떻게 거룩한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하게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그분에게 할 것입니다. 그러면 그분은 여러분에게 공의에 대해 말씀하실 것이며 구세주의 의가 여러분에게 전가되고 여러분이 마치 한 번도 죄를 범한 적이 없는 것처럼 되어 주님 앞에서 악한 영혼이 받아들여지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분에게 예수님, 당신은 지금 아무런 능력도 없는 한 연약한 영혼이 마귀와 싸워 세상과 육신과 마귀를 이길 것이라고 제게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을 것입니다. 그 물음에 예수님은 다음과 같이 대답하실 것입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의 풀기 어려운 문제들은 해결될 것입니다. 아니, 그렇다 해도 여러분이 여전히 선택적인 사랑이나 성경의 다른 문제들을 이해하지 못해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을 그분에게 내어놓고 그분으로부터 기꺼이 배우고자 한다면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어렵다고 여기는 그 질문들에 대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전혀 어려움이 없이 대답해 주실 것입니다. 자, 이 선한 여인은 질문을 하면서도 솔로몬이 자신에게 하는 모든 말들을 주의 깊게 들었습니다. 솔로몬은 그녀의 모든 질문에 답해 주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두려워 떠는 영혼 사이에는 복된 교제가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그분에게 여러분의 모든 단점들을 말한다면 그분은 여러분에게 그분의 모든 장점들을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그분에게 여러분의 약점들을 말한다면 그분은 여러분에게 그분의 모든 강점들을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다는 사실을 그분에게 말한다면 그분은 자신이 하나님과 가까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에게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그분에게 여러분의 마음이 얼마나 완악한지 보여드린다면 그분께서는 자신의 마음이 찢어질 정도로 아프셨기에 여러분이 살 수 있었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그분께서 보여주신 계시를 분명히 인식하면서 그분을 의지하십시오. 그러면 그분의 계시는 여러분에게 사랑스러운 계시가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네, 오늘은 남방 여왕이 어떻게 질문했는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녀는 개인적으로 또 솔로몬에게 직접 질문을 했습니다. 또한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했죠. 또 솔로몬이 자신에게 하는 말들을 주의 깊게 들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우리는 그리스도께 나아가야 합니다. 주님을 진실하게 찾고 또 개인적으로 진지하게 기도하며 간청해야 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을 고백하십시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긍휼하심을 입고 그리스도와 복된 교제 가운데 주님을 더 깊고 넓게 이해하게 되고 주님을 더 사랑하게 되며 마음의 평화와 안식을 얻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인도하심이 우리를 주님과의 더욱 깊은 교제 가운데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셔서 삼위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가운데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며 주의 말씀을 읽고 또 들으며 기도하는 가운데 주의 은혜를 더욱 깊이 깨닫고 그래서 은혜를 더욱 갈망하게 하시고 그 은혜를 알므로 그 은혜 안에서 자라감으로 주님을 더욱 의지하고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의탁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